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자, 제가 이렇게 일월 새해부터 올라가는 매물들은 정말 자신 있게 전국 최저가 차량들을 이렇게 올리고 있어요. 오늘 소개드릴 차량 LPG 차량인데요. 가격 진짜 미쳤습니다. 더뉴 케이파이브의 LPI 프레스티지 등급이고 이천십사 년식에 십삼만 천 킬로미터 탄 안타까운 유사고 차량이지만 여기 성능기록부 보시면 외판 때문에 뒤쪽 휀다 때문에 안타까운 유사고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일단 가격 정말 전국 최저가 사백구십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일단 외관 상태 꼼꼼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색상 은은하게 빛나는 은색 펄 색상이고요. 외관 훌륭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사용감 거의 눈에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여기 헤드라이트 부분 아래 사구 안개등 또한 관리 상태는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쪽 휀다부터 측면부 라인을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외관상 거의 흠잡을 건 없지만 정말 미세한 붓터치 정도는 조금씩 들어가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십칠 인치 타이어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휠 상태 보시면 이렇게 사용감은 눈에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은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이렇게 조금씩 흠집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제 위쪽에 썬팅적인 부분 알맞게 잘 되어져 있지만 조금 미세한 흠집은 이쪽에 네, 좀 자리 잡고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 관리 상태 훌륭합니다. 그리고 뒤쪽 LPG 차량이라서 LPG 통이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 알맞은 공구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뒤쪽에 후방 카메라와 후방 센서 알맞게 들어가져 있고요. 양쪽 테일 램프 보셔도 흠집은 전혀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조석 캐릭터 라인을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외관상 거의 흠잡을 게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열 공간 같이 한번 보실게요. 시트적인 부분 이렇게 보시면 조금의 사용감은 눈에 보여지고 있고요. 아래 벌집 매트로 깔끔하게 깔아놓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에 열선 시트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보셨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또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이렇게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 이렇게 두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네, LPG 차량답게 엔진 소리 훌륭하고요. 여기 계기판 키로수 십삼만 천오백칠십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스티어링 휠 보시면 조금의 사용감은 눈에 보여지고 있고요. 오른편에 크루즈 컨트롤 버튼, 왼편에 모드 버튼 핸즈프리 기능, 모드 뮤트 버튼 들어가져 있습니다. 앞쪽에 two 채널 블랙박스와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가운데 센터 fascia 내비게이션 매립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고요. 그 아래로 미디어 누르는 버튼, 아래 풀 오토 에어컨이 있는데 양쪽으로 온도 조절 가능하고 이렇게 풍력 높이면 완벽한 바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에 열선 시트 들어가져 있고요. 여기 컵홀더부터 콘솔박스 또한 관리 상태가 훌륭합니다. LPG 차량 중에 이렇게 옵션이 많이 들어가져 있는 거는 정말 비싼 가격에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 차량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니까 빨리 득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위쪽에 보시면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있어요. 이렇게 부드럽게 잘 열리고 잘 닫히는 네, 완벽한 차량이니까 정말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적극적으로 고객님 편에 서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나가서 엔진룸 상태 한번 보실게요. 네, 지금 나와서 이렇게 엔진룸을 보고 있는데요. 엔진 소리 되게 일정하게 잘 들리고 있고요. 성능 기록부 상에도 미세 누유나 누유는 없는 완벽한 차량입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엔진룸 상태 같이 보셨고요. 저희 이제 유튜브 식구들 뿐만이 아니고 중고차 사시려고 여기저기 많이 문의해 보시고 또 여기저기 알아보잖아요. 근데 저 박경은 중고차는 정말 절실하게 제가 일하고 있고 좋은 차량, 좋은 가격으로 이렇게 안내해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꼭 영상을 보시고 많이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 네, 감사합니다.